죄송해요.
이거는 바로 쓸 수 있는 좀
음.
그 따님 그 레이어드 커트 이렇게 해주면 돼요. 똑같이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머리거든요. 빗 한번,
음. 그쪽이 넓게.
집게도 하나만 주시고. 자, 시작할게요. 앞머리를, 오, 이거 너무 잘. 자, 일단 원하는 만큼 잡으시고, 실제로는 이거는 지금 요즘에 아가씨들이 많이 하는 머리거든요.
음.
목 중간에다 한번 자르시고, 그 다음에 턱에서 한번 자르세요.
음.
근데 이거 너무 짧으니까 그렇게는 안 할 건데, 얘는 길게 자를게요. 길게 자르고, 그 다음에 집게 위로, 자, 아래로 잘랐죠? 그 다음에 위로 그대로 들어서 위로. 그래서 앞에 짧은 머리가 있어요, 여기. 그것 보고 위에 덮는 거. 얘를 자르시고, 숟가락 한번 주세요. 네. 숟가락을 가지고, 숟가락은 수평. 여기서 한 길이의 절반. 절반부터 이렇게 숱을 치시고, 또 남은 거에서 절반에서 또 치시고, 지금 안 치고 있는데, 이렇게 이것만으로 충분히 이렇게 너무 자연스러운 머리가 되거든요. 더 앞머리가 있다.
이거를 목 중간으로 생각하시고 턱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운데 사, 이마 보면 좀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 구간만큼만 하나 더 이렇게 나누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더 나누고 얘를 이거보다 조금 더 자르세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나 스타일이 된 거고 지금 자르는 건 또 다른 스타일이에요. 뒷머리를, 자, 앞머리를 정하시고 작은 삼각형을 하나 안쪽에 더 만드시고 얘를 조금 더 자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르시고 위로 들어서,
가운데만 음.
자, 그러면 연결이 안 돼 있죠. 네. 연결이 안 돼 있는 거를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이렇게 조금 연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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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 해주면, 자, 이렇게 해놓고 다시 똑같아요. 이만큼 해서 수술 이렇게 하면 이거를 실제로는 목 중간 입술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머리 있죠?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머리들을 자를 수 있어요. 실제로는 턱에서부터 이렇게 길어지겠죠? 짧게 자르면. 자, 이렇게 해놓고 얘는 두시고, 이거 좀 크네요. 네. 자, 얘를 뒤로 빗으셔서 반을 나누세요. 자, 그 다음에 귀 옆, 귀 옆에서 자, 사십오 도. 자, 사십오 도. 아니, 입체 뒤쪽에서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위에 머리 짧은 거 있죠? 여기서 방금 자른 거 있거든요? 거기서 맞춰서 이 머리에 맞춰서 자르세요. 이렇게 수평으로. 그 다음에 앞머리 살짝 뒤로 당겨서 위에 사이드. 자, 한 번, 두 번 일자였고 여기서부터 다시 위에서 찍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 번, 한 번, 여기 다시 뒤로 이렇게. 뒤로.
자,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자, 반대편 이쪽. 한 번, 두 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각도는, 자, 여기, 여기에 중간, 여기. 윗머리 짧아진, 짧은 머리 있죠? 여기에 맞춰서 밑에 머리까지 다 빗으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밑에는 층을 안, 내, 안 내지 마시고 옆으로 오셔서 어깨, 어깨 쪽으로 당겨서 여기서부터 앞에 그대로 뒤로, 옆머리 제 뒤쪽에서 그대로 뒤로 자르시면 돼요. 이쪽도 그대로 사람 어깨 있으면 어깨에 맞춰서 이렇게, 지금 저쪽으로 제가 생각 안 하고 자르고 있는데, 자, 이렇게 뒤로. 자, 위쪽은 층을 냈고 아래는 층을 안 낸 거거든요. 그럼 위에는 가볍고 아래쪽만 약간 무게감 있게.
요즘에 많이 하는, 자, 어깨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씩 뻗칠 수도 있고 약간 이런 스타일도 있고, 얘는 머리를 이렇게 제가 사진은 이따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넘기면서 이렇게 좀 뻗치고 다니는 머리들 많이 보일 거예요.
음. 어, 예, 예, 예.
네, 그런 스타일을 하, 하시면 돼요.
음.
자, 자르실 때는 목 중간, 턱, 그렇게 앞머리를 정하시면 돼요.
음.